샐러드 부케를 곁들인 참치 타르타르와 채소 비네그레트 지급재료 확인하겠습니다. 참치살, 양파, 올리브, caper, 레몬, chervil, 차이브, 롤라로사, green chicory, 붉은색 파프리카, 노란색 파프리카, 오이, 파슬리, 딜, 올리브오일, 식초, 꽃소금, 흰후춧가루, 핫소스입니다. 재료가 되게 많은데요. 먼저 재료 확인부터 해볼게요. 이게 참치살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게 그린 올리브입니다. 자, 이게 caper고요. 네, 훈제 연어 롤에도 나오는 재료입니다. 그다음 노란색, 빨간색 파프리카, 그 다음에 요게 딜입니다. 네, 딜. 그리고 이파리 조금 있는 거 있죠? 이게 chervil입니다. 그 다음 차이브. 차이브는 실파처럼 생긴 겁니다. 이게 실제 차이브고요. 이게 실파입니다. 조금 더 얇고 매운맛이 없는 게 차이브입니다. 시험 볼 때는 차이브 대신에 실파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롤라로사. 상추처럼 여기 색깔이 짙은 게 이 롤라로사입니다. 그리고 green chicory고요. 자, 이렇게 재료 확인하였습니다. 요구사항에는 참치는 꽃소금을 사용하여 해동하고 3, 4mm 정도의 작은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 양파, 그린 올리브, caper, chervil 등을 이용하여 타르타르를 만든다고 되어 있습니다. 참치는 얼어있으면 이렇게 꽃소금, 소금을 넣어서 좀 해동을 합니다. 너무 얼어있으면 썰기 나쁘고요. 먹기도 나쁘고 물이 많이 나옵니다. 나중에. 그리고 너무 녹으면 썰기가 나쁘고 부서지므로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로만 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올리브, caper, chervil 이용하여서 타르타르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채소를 이용하여 샐러드 부케를 만드시오. 롤라로사, 치커리, 그 다음에 여기서 싱싱한 차이브 하나 찬물에 담가 놓고요. 자, 여기다가 붉은색 파프리카 꽂아서 샐러드 부케 만들겠습니다. 나머지 파는 끓는 물에 데치겠습니다. 참치 타르타르 아까 양념해 놓은 거 있죠? 거기다가 테이블 스푼 2개를 이용해서 캔넬 형태로 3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시험장 준비물입니다. 비네그레트는 양파, 붉은색 파프리카, 노란색 파프리카, 오이를 2mm 정도의 작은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서 드레싱처럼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슬리와 딜 섞어서 비네그레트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단 냄비에 물 끓이고 시작하겠습니다.
물을 끓이는 이유는 차이브 데치기 위한 것입니다. 데쳐서 어디에 쓸 거냐면요, 샐러드 부케 할 때 이렇게 묶어주는 용도로 쓰입니다. 파란 부분만 가장 긴 거 이용해서 끓는 물 데쳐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아까 꽃소금에 넣어놨는데요. 만져보고 단단하면 조금 더 소금물에 넣어놓고 말랑말랑하면 꺼내서 면보 같은 거에 싸놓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부케는 찬물에 저렇게 담가갖고 싱싱하게 보관합니다. 자, 양파를 먼저 다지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는 다져서 어디에 쓰냐면요, 참치와 비네그레트에 나누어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양파는 한 2, 3mm 정도로 다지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파를 다져서 그냥 물기 제거만 하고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약간 맵다면 소금에다가 살짝 절여서 매운맛을 제거하고 사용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약간의 소금 넣겠습니다. 약간의 물을 첨가하시면 훨씬 더 빨리 절여집니다. 자, 물이 끓으니까 차이브 데치겠습니다. 이때도 소금 좀 넣어주시고요. 파 긴 거 한 두세 개 정도만 끓는 물에 데쳐서 빨리 찬물로 건져줍니다. 또 색이 변하지 않게 그냥 묻기 편하도록만 살짝 데치시면 됩니다. 찬물에 헹궈서 물기 제거해서 놔두겠습니다. 샐러드 부케를 곁들인 참치 타르타르와 채소 비네그레트, 이 메뉴는 재료가 많아서 좀 헷갈립니다. 그럼 부케를 먼저 만들어서 한쪽에 치워놓고 그 다음에 타르타르, 비네그레트 이렇게 하나하나씩 만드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자, 그래서 파프리카는 안에 심지 있으면 좀 제거를 하시고요. 이것도 두 개 나누어 사용합니다. 하나는 샐러드 부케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일부는 다져가지고 비네그레트에 넣어줍니다. 그래서 길쭉하게 한 두세 개 정도는 부케 쓸 거 놔두고 나머지는 다집니다. 근데 안에 심지가 두꺼울 때는 다시 한번 저며서 쓰시고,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다져서 쓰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비네그레트에 넣겠습니다.
2mm 정도로 해서 곱게 써시면서 이 메뉴는 어디에 들어가는지 계속 확인하시면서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비네그레트에 들어가는 야채들은 모두 이렇게 수분 제거를 하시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이는 한 2, 3cm로 해서 이거는 부케, 기둥입니다. 모양을 잡아줄 오이가 조금 크다면요, 수저로 이렇게 파으면 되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젓가락 같은 거를 이용해서 여기를 이렇게 구멍을 내서 실을 파줍니다. 이따가 야채 여기에 꽂아서 장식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오이는요, 다져가지고 비네그레트에 사용합니다. 돌려 깎아서 씨 부분을 사용하겠습니다. 자, 필요한 만큼만 쓰겠습니다. 오이는 다져서 비네그레트에 사용하는데 또 물기가 있으면 면보로 수분 제거를 해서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또 물기 없는 그릇에 깨끗하게 놔주세요. 자, 이제 참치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해동이 잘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면보에 싸서 물기를 제거해 두겠습니다.
자, 노란색 파프리카도 다지겠습니다. 안에 심지 제거하고 빨간색 파프리카처럼 다져서 비네그레트에 사용합니다. 또 물기를 제거하고 구분이 되게 깨끗하게 놓습니다. 자, 그린 올리브도 이렇게 다져 두었고요. 그리고 caper도 다집니다. Caper도 2mm 정도로 잘게 다져 두었습니다. 참치에 사용합니다. 그리고 파슬리랑 chervil 모두 다져서 사용하겠습니다. 파슬리도 잎부분만 다져서 준비하고요. 비네그레트에 사용합니다. 물에 이렇게 흔들어 씻어서 색과 맛을 조금 빼고 물기 제거하고 쓰겠습니다. 자, 이제 chervil도 다지겠습니다. Chervil도 잎부분만 준비해서 잘게 다지고요.
딜은 워낙 잎이 조그마니까요. 줄기만 빼고 잎부분만 준비해서 놔두겠습니다. 만약 잎이 조금 크다면 또 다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참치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참치는 센치가 3에서 4mm 정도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먼저 편을 썰어서 사이즈 맞춰주시고요. 채를 썰은 참치는 모아서 또 같은 크기로 네모나게 자르겠습니다. 일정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자, 참치까지 모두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참치 양념해 보겠습니다. 자, 참치에 양파, 올리브, 케이퍼, chervil, 소금, 흰후추, 핫소스, 레몬즙, 올리브유까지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들어가는 재료가 뭔지 헷갈리신다면 시험장에 붙어있는 요구사항을 잘 한번 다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양파는 아까 약간의 소금을 넣고 소금을 좀 절여두었습니다. 그래서 매운맛을 제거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기를 빼고 사용하고요. 이 양파는 참치에 다 넣어주시면 안 됩니다. 비네그레트에도 사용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양파 한 수저 정도 넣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넣는 재료 있죠. 그린 올리브, caper, chervil. Green olive, caper입니다. 그리고 chervil. 그리고 소금, 흰후추, 핫소스, 그 다음에 레몬즙. 레몬즙은 다 사용하지 않고 이따가 비네그레트에도 사용을 합니다. 조금 남겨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올리브유. 레몬즙, 그 다음에 올리브유 너무 많이 사용하시면 또는 참치를 물기를 덜 제거하시면 물이 많아서 모양 잡기가 힘듭니다. 자, 이렇게 섞어만 두겠습니다. 좀 이따 모양 잡을게요. 자, 그럼 이제 샐러드 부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싱싱하게 찬물에 담가 놓은 야채를 물기를 제거해 주시고요. 롤라로사 치커리를 약간 높이가 다르게 이렇게 장식을 좀 합니다. 그 다음 차이브도 중간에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 붉은색 파프리카도 장식으로 이렇게 얹어 놓습니다. 그 다음에 고정이 안 되므로 아까 데쳐둔 차이브 또는 실파가 나옵니다. 이걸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두세 번 정도 감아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리고 끝에는 살짝만 자르겠습니다. 또는 오이에 집어넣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거로 이렇게 장식을 해야 되는데 고정이 안 되므로 오이 속에 이렇게 쏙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장식해 두었고요. 여기 삐져나오게 되죠. 그리고 높이가 높으니까 너무 불안정합니다. 끝에를 살짝 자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부케 먼저 이렇게 장식해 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참치 여기에 얹어주시면 되고 비네그레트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비네그레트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양파, 오이, 양파 아까 물기 빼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오이, 홍색, 노란색 파프리카 모두 수분 제거했었죠. 그리고 파슬리 딜, 소금 후추, 식초 한 큰술 정도 넣겠습니다. 그리고 잘 섞어주고요. 야채가 좀 많다면 좀 줄여서 사용을 합니다. 또는 식초나 올리브유가 많다면 조금 더 첨가합니다. 올리브유를 조금씩 넣어가면서 분리되지 않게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분리되지 않게 비네그레트도 모두 만들어 두었습니다. 레몬즙도 좀 남아있으면 조금씩 넣어주면서 농도를 맞춰서 준비하겠습니다. 자, 이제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참치에 모두 양념해 두었는데요. 수저 2개를 이용해서 한 3등분 정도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양이 조금 많으면 조절을 합니다. 자, 이렇게 참치를 듬뿍 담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저에서 모양을 좀 잡아주세요. 어느 정도 단단하게 풀어지지 않게 잡아주시고 꾹 누르면서 내 배 쪽으로 당겨주면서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당기고 밀어주고 하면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앞쪽으로 당겨오고 또 누르고 당겨오고 그래서 참치의 모양을 잡아서 3개를 동일하게 만들겠습니다. 참치는 먼저 수저 한쪽으로 양을 좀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른 수저 하나로 이렇게 당겨오면서 밀어주고 꽉 눌러주시면서 당겨주셔야지 바깥으로 풀어지지 않고 이쁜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참치는 이렇게 모두 3개를 준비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비네그레트 드레싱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야채와 드레싱을 골고루 이렇게 뿌려가면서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남은 드레싱이 있으면 부케에도 살짝 뿌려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지나치게 드레싱, 비네그레트가 많지 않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샐러드 부케를 곁들인 참치 타르타르와 채소 비네그레트 완성되었습니다.